내가 뭐 사올게.
김밥. 에?
화이트데이 선물이야.
고마워.
<laughs> 귀여워. 없을 거야.
어? 여기 지리를 다 알고 있네? <laughs> 잠깐 사진 나왔. 아니, 뭐?
할 수 있을 것 같아.
요,
<laughs> 요는 뭐야?
요.
괜찮아 보이네. <laughs>
두 시간.
하루 종일 집에 있을 거지. 난 그럼 저기 세탁소도 갔다가 다이소도 갔다 올게.
맛있는 거 사.
맛있는 게 뭐 사와?
요.
<laughs> 귀여워. 아, 저 피부과도 가야 돼요, 4시에.
바쁘다. 니 오늘 연예인인데, 그냥.
<laughs> 세탁소 갔다가 다이소 갔다가 피부과 4시에 갔다가, 아, 피부과 가기 싫어.
스케줄 짱짱하네. 응. 갔다 또 오늘 상남자의 눈물 한번 보겠네.
<laughs> 짜잔. 재은이 몰래 신세계 왔어요. 젠틀몬스터. 여기서 기프트 카드 살 겁니다. 선글라스 이쁜 게 많네. 혹시 기프트 카드 구매할 수 있나요?
저희 매장에서 불가능하시고요. 네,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하세요.
아, 네네. 기프트 카드가 안 된대요. 제가 골라야 될 것 같아요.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데. 재은이가 자주 쓰는 거 이거 이런 거 살려 했거든요. 이걸로 해야겠다. 이게 메종 마르지엘라 이번에 나온 거고, 이게 재고가 없대요 지금. 그래서 똑같이 생긴 거 이걸 사야 되는데 이걸 사고 싶어. 아, 고민되네. 우와, 샀습니다. 메종이 없어가지고 제일 비슷한 걸로 샀어요. 이거 보고 왔는데 이번에 다 품절이래요. 대박이다. 짜잔, 선글라스랑 재은이 먹는 마카롱 샀습니다. 원래는 이번에 메종이랑 메종 마르지엘라랑 이거 뭐 선글라스 콜라보 한 게 있어서 그거 사러 했거든요. 근데 다 품절이에요. 하, 어이없어. 그래서 그 콜라보한 제품이랑 제일 비슷한 걸로 샀어요. 직원분이 추천해 주셔서. 그래서 원래 제가 살려 했던 거는 디올 화장품 파우치. 재은이가 화장품 파우치가 요상한 걸 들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구찌 화장품 파우치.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고 있었다가 재은이 화장품 파우치가 열리는 게 좀 신기해요. 이렇게 겉에가 다 열린다 해야 되나? 그리고 아무리 찾아도 그런 제품이 없는 거예요.
그래서 뭐 하지 하다가 이제 디올 파우치를 해야겠다, 화장품 파우치를 해야겠다 해서 이제 디올 온라인 스토어에서 제가 한 2월 중순부터 기다렸거든요. 재입고를. 재입고가 안 되대? 근데 또 부산에는 없어. 이게 재고 있는 데가 뭐. 그래서 큰일 났네, 뭐 사지 뭐 사지 하다가 재은이가 선글라스를 자주 끼니까 제 선글라스 그거래서 선글라스를 샀습니다. 그래서 화이트데이 선물이에요. 제가 재은이한테 화이트데이 때, 발렌타인데이 때 포켓몬스터 피규어 받았거든요. 그래서 답례로 주는 겁니다. 고마웠어서. 마음에 들어하면 좋겠다, 재은이. 오늘 아침부터 내가 안 씻고 지금 세탁소 갔다 올게 이러고 뻥치고 다이소 갔다 올게 뻥치고 구라치고 다니고 있어서 뭔가 마음이 찔리네요, 양심에. 마카롱도 샀습니다. 또 화이트데이 때 사탕을 안 줄 수가 없으니까. 근데 또 재은이가 사탕을 안 먹으니까. 내가 뭐 사올게?
김밥. 뭔데?
뭐겠어?
마카롱?
먹을 것 같아.
마카롱. 에? 뭐야? 니 그래서 센동 간다 했구나. 왜 와이냐고.
짜잔! 기다려봐.
왜 와이?
짜잔!
뭐야? 아니 근데 우리 아니 안 챙기기로 했잖아.
뭐를?
이거.
아, 4주년?
어.
아, 저희가 원래 4주년 때 해외여행 가기로 했거든요.
근데.
서로 선물해주지 말고 해외여행 비행기 값이랑 숙소 값이랑 비싼 데 가자 해서.
그래.
이건 화이트데이 선물입니다.
근데 나 왜 이 꼬라지 내 이름이야?
<laughs> 어잉? 너가 자주 쓰는 선글라스야.
혹시 그 힙한?
열어봐.
와우. 우와.
너가 자주 쓰는 거.
예쁘다 예쁘다. 벌써 예쁘다.
허허허허.
대박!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우리 남창이가?
허허허허.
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, 알지?
약간 투명해, 렌즈가.
너무 예쁘다.
마음에 드니? 화이트데이 선물이야.
고마워.
<laughs> 귀여워.
얼른 나 꼭 낄게.
<laughs> 김밥도 사왔어, 쟤. 네가 좋아하는 그거 참치마요 김밥. 땡초 추가했지.
나 피부과 가야 되거든 이제. 내가 좀 바빠서. 저 일단 갔다 올게요, 피부과. <laughs> 좀 급해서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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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조심, 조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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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올라가는데? 저희 지금 집에만 있기 심심해서 <laughs> 잠깐 산책 나왔. <laughs> 아니, 잠깐 산책 나왔는데 왜 저래? 야, 어딨어? 아니, 니 여기 <laughs> 다 알고 있네? 어? 여기 지리를 다 알고 있네? 요즘 이 놀이터가 참 획기적이고 신기하더라고요. 야, 거기 발 빠지면은 또 꼭 끼겠는데? <laughs> 그치?
무서워요.
너무 아프겠는데?
나 땀 흘리면 안 되는데 쟤.
피울까?
어.
근데 왜 그러고 있노 지금 거기서 원숭이처럼.
너무 재밌는데?
<laughs> 조심조심. 짜잔, 다음 놀이터. <laughs> 야, 니 뭐하노? <laughs> 좋다 요즘. 와, 야, 빠른데? 야, 라떼는 우리 때는 우리가 이렇게 직접 돌렸다 얘가 뭔지 알지? 밖에 있는 애들이. 근데 이거는 혼자서 돌아가나 봐요 요즘은. 좋다.
그만하라면 그만해야 돼. 그만하라면 그만해야 돼.
그딴 건 없어. 이미 탄.
그만하라면 그만해야 돼. 그만하라면 그만해야 돼. 야야야야야야. 야, 네가 그네 타는 법을 알아? 뭐?
이렇게.
아, 나는 땅에 닿인다 발이.
이렇게 한 바퀴 돌아봐 봐봐.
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. 나 이것도 무서운데?
もしもし.
야,
Hi.
나 마카롱이랑 초코 시리얼 박스랑
Hi? Hi?
어 가래떡 구워서 갖다 주라.
なにこれなんだこれ?
왜? 그 니 딸기 마카롱 들고
마카롱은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. 마카롱 와 私は거.
<laughs> 마카롱 말은 아니 니 마카롱을 들고 와봐 일단. 아, 마카롱 먹으면 다 나을 것 같아.
すみません. 가래떡 오케이.
초코 시리얼, 딸기 마카롱.
초코 시리얼 오케이. 마카롱 no no です.
그리고 또 뭐 있어?
My love. 강산이가 지금 강산이 궁뎅이 같다. 강산이가 지금 비염이랑 털 알레르기 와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래가지고 저 방에 격리당했습니다. 밖에는 애들 털이 너무 많아가지고.
가래떡은 손맛 です. 어쩔 수 없다 です. 손맛이 들어가야 맛있다 です. 네가 나한테 시킨 게 잘못이다 です. 짠! 딸기도 먹을 거예요. 강산이가 먹고 싶다 하진 않았지만 내가 먹고 싶으니까. 가래떡에는 꿀! 강산이 꿀하고 나는 딸기에 꿀. 이 조합 진짜 난 연유 딸기보다 꿀 딸기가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듬뿍듬뿍 거의 꿀을 먹는 건지 딸기를 먹는 건지 모를 만큼. 그리고 저 아저씨가 요청한 초코 시리얼 한 박스. 이건가? 우유 없이 이걸 먹겠단 말인가 지금? 갑니다. 갑니다. 손이 없을 때 꿀팁. 우리에겐 발이 있다. 와, 씨.
안녕.
안녕.
아, 아,
네. 콧물 요정 같은데?
뒤지겠는데?
어때? 먹방 1열에서 직관하는 기분.
볼이 빵빵해, 지금. 너 이렇게 생기면 좋겠다.
어? 뭔 설?
볼이 엄청 뽕빵빵빵이야. 어, 빵빵이야. 이런, 어, 딸기가 이렇게 볼에 들어가지, 햄스터처럼. 먹을 때 이렇게 정면으로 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? 되게 빵빵한데? 귀여워.
어때? 아이들과 내가 없는 시간?
행복하지 않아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행복하지 않아.
행복해 보이던데?
웃기게 아니야. 휴지 떨어져.
아니 내 방에 있는데 혼자 깔깔깔거리고 난리 났던데?
<laughs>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안.
헤어짐이에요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에요. <laughs> 다시 만나는 일은 없을 거예요. <laughs> 자, 이제.
잘 먹고 잘 살아라.
아, 핸드폰도 주고 가야지.
잘 먹고 잘 살아라.
아. <laughs>